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원 컬러쇼룸의 미니동욱입니다. 오늘은 11월이니까 11월 프로모션 요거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제 10월도 끝났고 이제 늦가을이죠. 그래서 날씨도 이제 지금은 좀 생각보단 따뜻하긴 한데 이제 추워질 거잖아요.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특히나 제가 10월에 좀 아팠어가지고 잘 먹고 잘 자고 운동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건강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용이 뭐냐 했을 때 제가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1월 프로모션 매우 좋다. 작년, 재작년 뭐 이런 거를 이제 토대로 저도 예측을 하긴 하는데, 요즘은 좀 예측을 조금 벗어난 경향이 있거든요. 안 좋은 쪽으로 벗어나면은 <clears throat> 소개드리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긍정적인 쪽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mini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그러면 그냥 지금이야. 지금이에요. 지금이고 저희 쇼룸만의 또 혜택도 있기 때문에 수원이라서 더 좋고, 뭐 경기 남부 지역뿐만 아니고 뭐 충청권, 강원권, 뭐 기타 다른 도시들 분들도 부담 없이 이렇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 11월 프로모션이고요. 현명하게 구매하는 방법. 왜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 차량 모델, 그 다음에 뭐 금융 혜택이나 뭐 이러한 것들이 이번 달에 조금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텐츠는 기존 영상과는 다르게 조금 다르게 해봤거든요. 사실 요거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23년형, 24년형 이렇게 나눠봤고, 이제 확장된 로열티 혜택, 요거는 BMW나 mini 가지고 계신 분들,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mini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프라이빗한 혜택이 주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리맨 하이랜드 에디션이라는 모델, 한정판 모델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면은 mini 구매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23년형 잔여 물량 자체가 거의 없어요. 보시면은 3도어 이제 레졸루트 에디션, 5도어 마찬가지 레졸루트 에디션, 네, 클럽맨 JCW 이렇게만 남아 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S trim, 그러니까 2000cc 모델의 재고 상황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5도어는 여기 사실 S예요. 그래서 S 모델 보시는 분들은 23년형 모델로 합리적인 차량가, 거기에 최대 혜택 받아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인기 컬러인 화이트 컬러거든요. 쇼룸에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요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클럽맨 JCW 여기까지 거의 없기 때문에 요거는 한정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할인, 최대 할인, 그 다음에 스페셜하게 추가적으로 붙는 할인도 있습니다. 금융 혜택 만약에 할부 이용해서 구매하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초저금리 0.99%라는 거의 무이자에 가까운 금리로 이용 가능하시고, 차량가 선납금 30% 기준이고요. 36개월로 해당이 됩니다. 또 일반 할부랑 스마일 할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예산에 맞게끔, 월 납입금에 맞게끔 제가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료 지원, 자동차 보험 가입할 텐데 100만 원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요. 23년형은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고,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표시해 놨는데 24년형 중에 클래식 모델 타겟 프로모션이에요. 그래서 클래식이라면 1500cc 모델이고 미니의 클래식한 느낌을 더 많이 살릴 수 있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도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셨습니다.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클래식 모델은 보험료 지원 100만 원 들어갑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컨버터블은 제외예요. 그것만 제외하고 보시면 되고, 자, 그렇다면 이거는 공통적으로 받고 이제 A, B로 나눠지게 돼요. 쿠퍼 A, 쿠퍼 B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현금 일시납보다는 할부나 금융 이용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가실 확률이 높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금리 혜택 3.99라는 메리트 있는 금리로 이용 가능하시고, 보험료 지원도 주는데 여기에 주유권도 지급해드려요. 100만 원. 보험료 지원이든 주유권이든 어차피 우리가 보험 가입하고 기름 넣어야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200만 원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근데 나는 할부 안 쓰고 그냥 일시납 할 거야. 근데 이러한 걸 이용하면은 조금 더 혜택 받을 수 있대 하시는 분들은 쿠퍼 B 요거 가시면은 그냥 할인 금액 300만 원 더 가요. 차량가가 대부분 4천 초반에 걸려 있기 때문에 거의 10% 가깝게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다는 거. 첫 번째 포인트이자 이번 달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요거 주목해 주시고, 다음은 JCW예요. JCW도 보험료 지원 100만 원 들어가고, JCW는 요 A, B가 선택이 아니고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금리 되고 특별 혜택으로 또 할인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이번 달입니다. 그래서 1500cc 모델 합리적으로 접근하실 거냐, 아니면 미니 타는 김에 정말 미니다운 서브 브랜드 고성능 JCW 타실 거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확장된 로열티 혜택이고요. 쿠퍼, 쿠퍼 S, JCW에 따라서 BMW 미니 보유하고 계시거나 최근에 처분하신 분들, 이 최근이라 하면 이제 6개월 이내거든요. 이러한 분들은 차량가의 1%, 3%, 5%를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할인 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거고, 이 내용들은 최근 한 3에서 6개월 동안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내용이고요. 이 D가 이제 좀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컬러도 좀 다르게 표시해 봤는데, 이거는 이제 미니만 해당이 되고요. 미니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최근 처분하신 분들은 5% 외적으로도 이번 달은 이 프라이빗하게 이게 또 나가게 돼요. 그래서 이거 뭐 하나하나 계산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 미니를 기존에 타고 계신다면 특히나 이제 JCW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미니 오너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등장할 걸로 예상은 못했는데 등장했기 때문에 저도 좀 구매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컨트리맨 에디션 모델이 나왔어요. 하이랜드 에디션이고, 해당 컨텐츠는 제가 따로 이제 만들 예정인데 잠깐만 소개해드리면 판매 시작은 했습니다. 시작은 했고 에디션명은 컨트리맨 하이랜드 에디션이에요. 쿠퍼랑 쿠퍼 S 모델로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쿠퍼 S 모델이 현재 물량 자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에디션 모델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가는 4,950만 원, 5,730만 원입니다. 판매 대수는 50대 50대 한정판으로 판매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한정판으로 판매되다 보면 조금 더 남들과는 다른 차 타는 느낌도 있고 추후에 차량 정리를 하시더라도 감가나 이런 거에 있어서 방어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1500cc는 Enigmatic Black, 여기 이제 네이비 컬러거든요. 저 앞쪽에 지금 컨버터블 아마 컬러가 있는데 Enigmatic Black, S로는 이제 가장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가 됩니다. 특징으로는 이 하이랜드라는 곳이 이제 스코틀랜드의 이제 지명 이런 것 같은데, 여행가들에게 모험의 감성을 불러 일으키는 컨트리맨 에디션이다. 그래서 디자인이 깔끔하지만 그 안에서 포인트들도 찾을 수 있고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나온 에디션이라서 요거는 제가 추후에 뭐 전시차 들어오거나 하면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mini 구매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이번 달이고 지금 11월이잖아요. 이제 12월 올해 한 달 남았고 총 두 달이 남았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많은 분들이 12월에 자동차 구매하기 좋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 느낌을 이번 달로 끌어들여왔다고 보시면 되고, 수입 브랜드 특성상 국내 제조 판매가 아니기 때문에 재고가 만약에 소진이 되면은 올해 최대 기회를 좀 놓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변화된 만큼 저한테도 좀 새롭게 다가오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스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mini 구매 언제일까? 지금이야. 요거는 현재 S 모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재고가 좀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쿠퍼나 JCW 보시는 분들도 이번 달에 최대 혜택 기회 잡으셔서 원하시는 컬러로 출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쿠퍼, 가장 미니다운 JCW. 물론 고가의 모델 JCW가 좋기야 하겠죠. 근데 다만 나에게는 한정적인 예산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차량에 투자하는 그 비용 자체가 어느 정도 선인가, 요거는 개개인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무조건 차에 뭐 많은 돈을 쓰는 건 그게 뭐 좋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요 두 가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BMW나 mini 보유하신 분들은 어떠한 상황이든 다 좋은 거고, 특히나 이제 mini 보유하신 분들은 꼭 이번 달 프로모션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지원도 JCW에 들어가고 가장 합리적인 가격의 쿠퍼 모델에도 들어간다는 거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 이렇게 좀 내용 위주로 오늘은 영상 짜봤고, 진짜 좋거든요 이번 달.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조금 더 감정 있게 좀 전달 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문의 주시면 최대한 좋은 혜택으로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게끔 컨설팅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의 뭐 니즈, 그 다음에 뭐 차량 모델, 구매 방식, 지금은 요 삼박자가 좀 갖춰져야 되는 시기긴 하거든요. 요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끝으로 저희 쇼룸은 이제 국내 최대 규모의 쇼룸답게 시승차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최근에 이제 시승차 라인업이 여러분들께서 많이 그 수요로 하는 모델들로 이제 개편이 됐거든요. 이게 좋은 게 뭐 주말도 주말이지만 평일 같은 경우에는 뭐 수원이나 근방 지역뿐만 아니고 다양한 지역으로 제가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시승도 하는 이런 이제 체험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찾아가는 시승 서비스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인사도 드리고, 저도 세일즈를 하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과 뭐 얘기 나누면서 이런 것도 좀 재미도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11월 프로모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